삼천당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지금 시간 6시 50분 되겠고요. 오늘 지금 삼천당제약 두 가지 좋은 소식이 있어서 방송 켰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삼천당제약 오늘 9.31% 올랐습니다. 오랜만에 좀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 제가 이제 삼천당제약 찍어드리면서 낙폭과대다, 너무나 많이 떨어졌다 좀 말씀을 좀 드렸었죠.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비만 치료제가 급등을 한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뉴스가 안 나왔으니까 보시면 트러플 악재, 뭐 이건 이제 2차전지 관련된 내용이고, 보죠? 비만 배터리 관련된 내용이죠. 뭐 규제하겠다는 내용이고, 이거는 뭐 그냥 복사하기로 붙여놓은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이제 비만 치료제 다 좋았어요 오늘. 그래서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4분기부터 뭡니까 비만 치료제 말고 오늘 인벤티지랩 상한가 같고, 비만 치료제는 제가 이제 삼천당제약 말씀드렸고, 여기는 이제 뭐가 다르냐면은 이제 주기적으로 지금 주에 1회 맞는 주사를 6개월에 1회로 늘리는 거고, 우리 이제 삼천당제약은 그거보다 이제 다른 형태인데, 지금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뭐냐면 일단 주사제로 맞는 형태의 것들을 뭘로 지금 바꾸냐면은 경구형, 쉽게 얘기해서 이제 먹는 치료제, 그 다음에 패치형, 붙이는 치료제로 지금 효능이 비슷하면 바꾸는 지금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 1회 맞아서 6개월 정도 맞게 되면은 마이너스 한 20kg 뭐 이렇게 이상 빠지게 되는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고, 이게 이제 식욕 억제 호르몬 같은, 그러니까 호르몬을 자극을 해서 주로 이제 밥맛이 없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주사 형태다 보니까 주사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혼자 주사를 못 맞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고요. 자, 주사를 제가 놔봤거든요. 또 당뇨 치료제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의외로 쉬운데 또 그게 또 어려운 분들 계시고, 또 연세 드신 분들도 어렵고, 뭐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이 좀 단점이 많죠. 그래서 이 부분들에서 이제 먹는 거하고 패치는 이제 붙이는 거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삼천당제약 찍으면서 이제 비만 치료제는 올해 가장 큰 화두고, 이게 이제 선진국병이잖아요. 이제 인구가 20억 명이다 보니까 그 환자 인구가 20억 명까지 늘린다는 얘기를 했고, 비만 같은 경우에 비만이 뭐 모든 병의 근원은 아니겠지만 현대 질병의 뭐 90% 이상이 비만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네, 비만은 현재는 중요한 거고, 우리 삼천당제약은 비만뿐만 아니라 아일리아라고 요것도 지금 예, 언제부터예요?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유럽 쪽에 판매가 되기 시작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인벤티지랩도 좋지만 앞으로는 이제 삼천당제약이 더 유망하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거 보세요.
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지금 의협에서 전국민 이제 뭐 통합진단 프로젝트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냐면은, 결국은 이제 비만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과다한 치료비가 증가해서 그래요. 제가 하나만 좀 지금 얼마나 위기 상황인지 말씀드리면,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의무사항인 게, 쉽게 해서 지금 이제 뭐 건강보험 말할 것도 없고 국민연금이 2027년부터 마이너스로 돌아서고 있어요. 이게 원래 2040년까지거든요. 그만큼 지금 고령화가 지금 속도를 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비만이나 이런 것들은 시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이제 의협신문에서 전국민 30%가 과체중 비만이어서 빨리 치료를 해야 된다, 진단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할 정도로 지금 비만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국가의 어떤 의료비 지출에 좀 비상이 걸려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런 디테일한 내용을 만약에 아신다 그러면 지금 삼천당제약을 매도할 게 아니라 매수를 하겠죠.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9% 올랐고요. 자, 최근에 보시면 6거래일 동안 거의 지금 30% 넘게 올랐고, 자, 보시면 기관들이 지금 매집을 강하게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지금 얼마죠? <clears throat> 23만원까지 한번 수익이 나온 다음에 지금 조정을 좀 강하게 받았습니다. 8만원까지 한번 받은 다음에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래서 오늘 보시면 일봉상 보시면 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 11만 3천원은 단기 차익 실현, 그러니까 물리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매도하는 자리고요. 만약에 이제 제가 이제 신규 매수로 들어간다. 저는 이제 11만 원 이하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는 모아가도 되겠다. 지금 21선을 안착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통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이제 조금 횡보하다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은 조정 시 추가 매수나 분할 매수 하기 참 적절한 가격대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니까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하실 수 있도록 안내 좀 드릴게요. 네, 올해 하반기는 개별주장이 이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든 좀 수익을 내야 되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도 종목을 드렸습니다. 한국정밀기계. 이거는 지금 트럼프가 이제 당선인이 이제 취임을 곧 하면서 우크라이나가 이제 거의 전쟁이 끝났죠. 그러면서 이쪽이 실제로 지금 재건이 시작이 됐어요. 자, 무려 1300조 규모의 재건이 약 10년간 시작이 될 거고, 실제 이건 수혜가 되겠죠. 그래서 한국정밀기계 시초가에 이제 눌려 있길래 2230원 들어갔고요. 보시면은 자, 아침에는 그렇게 높은 가격이 아니었어요. 보시면 자, 1% 내렸다가 내렸다가 이제 천천히 매집 들어오면서 이제 올라갔죠. 자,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겠지만 단타를 할 때도 2, 3일 정도 스윙을 할 때도 웬만하면 좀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초입 종목을 좀 잡는 게 좋아요. 보시면 이중바닥 정확하게 2,000원 지지해줬죠. 자, 대량 매수가 들어왔고, 그래서 이미 매수가 좀 들어온 종목이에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 연속 올랐어. 오늘 보시면 21선 위에 안착하는 이런 안전하게 올라가는 종목을 추천드렸고, 보시면 매도가를 3,400원, 3,500원 드리려다가 좀 안정적으로 그래서 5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도와드렸습니다. 잡으신 분들 너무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참 어려운 장이니만큼 혼자 하시기보다는 지금은 같이 하시는 게 압도적으로 좀 유리하시고, 저희 텔레그램 방 지금 무료로 선착순으로 계속 지금 신청하신 순서대로 입장해 드리고 있고요. 100만 원으로 1억 말기 프로젝트 지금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3일 이내에 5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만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세한 정보와 매수 매도 가격까지 저희는 명시를 해드리고, 정보 먼저 드리고 매수가 드리고 나중에 매도가. 그러니까 매도가가 오늘 드리는 게 아니라 내일이나 모레 뭐 3, 4일 있다 되는 매도가를 드리니까 조작은 당연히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죠. 010-4881-6582로 두 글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순서대로 초대를 드리니까 문자 보내시고 좀만 기다리시면 초대 가니까 초대 받으셔서 진짜 큰 수익 꼭 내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에 지금 인벤티지 말고도 지금 주사 제형을 6개월, 3개월 이렇게 늘려주는 기술이 있는 회사가 몇 개 있어요. 알트론 같은 회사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이거 실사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상한가 갔는데, 제가 며칠 전에 이거는 저희 방송 보신 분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 알죠? 그래서 요 종목 한번 잡아보시면 정말 짧은 기간 6개월 내에 10배 이상 갈 수 있으니까 그 종목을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셨으니까 마지막에 설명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구독자분들께 반드시 좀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지금 이제 연말이죠. 연말에 지금 가장 핫한 지금 우주 시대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릴 건데, 자, 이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냐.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의 뭐 위고비, 마운자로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비만 치료제를 지금 주 1회 이상 맞거든요. 참 이것도 파격적이라고 하죠. 최근에 이제 펩트론도 그 기술을 늘려주는, 예를 들면 한 달에 한 번이나 최대 지금 6개월에 한 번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예, 그렇게 되게 되면 저도 지금 비만 치료제 지금 맞으려고 하는데 일단 3개월에 한 번만 돼도 엄청나게 파급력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맞을 때마다 로열티를 받는 구조라 굉장히 크게 갈 수 있습니다. 뭐 적어도 10배에서 20배 정도는 무난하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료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빅파마 두 곳 이상에서 실제로 로열티 계약이 진행 중이고요. 최근에 타다 중에는 이제 펩트론이라는 회사가 있었죠. 그리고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2년부터 3년간 매집, 지금 대폭등 지금 직전이고, 보시면 바닥에서의 지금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가 지금 슈팅이 나오면서 일종의 지금 매집 박스봉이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한번 슈팅 나오고 개미 턴 다음에 바닥에서 또 모아가고 모아가고 모아가는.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3년을 모았기 때문에 이런 차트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보셨겠지만 보통 10배 이상 가요. 그래서 시총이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 1.5조, 1.6조 하죠. 그래서 이거는 1,000억대예요. 말도 안 되는 저평가라서 빚 맞아도 10배에서 20배 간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고요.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펩트론 잠깐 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바닥에서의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이때가 지금 얼마였냐면 10,000원대예요, 10,000원대. 예, 그래서 똑같은 10,000원대죠. 그리고 나서 13배가 올랐잖아요. 정확히 똑같은 차트잖아요, 지금. 그래서 요 정도 차트잖아요, 아까 보시면. 예, 그래서 지금 매집이 됐기 때문에 지금 사셔야 된다. 그리고 펩트론은 지금 이제 좀 내려오고 있는데 기술력은 비슷한데, 자, 펩트론 같은 경우는 시총이 좀 무거워요. 지금 들어가기는 좀 기간을 기다려야 되고 1.6조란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1,000억대니까 너무나 부담이 없죠. 이건 실제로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정말로 이거 좀 기다렸어요. 제가 구독자분 드리려고. 보시면은 지금 14,000원대죠. 아, 아주 좋죠. 지금 36,000원까지 조정받다가 최근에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제가 연말에 좀 핫한 바이오 종목으로 좀 준비를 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시총이 1,000억대. 지금 시세가 임박이 했다. 그러니까 분출 임박인 거죠, 지금. 그래서 이거 이제 한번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 자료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휴대전화 지금 잠깐 멈추시고 010-4881-6582로 10배의 마음과 염원을 담아서, 말에는 권능이 있죠. 우리가 10배 간다고 생각하고 매수하면 10배 가는 거죠. 그래서 10배 이상 갈 수도 있어요. 20배 갈 수도 있는데 우리가 보수적으로 딱 10배만 한번 수익을 내보자. 연말 얼마 안 남았는데 정말 연말 선물로서 훌륭한 그런 종목으로 제가 정말로 엄선해서 준비한 거니까 꼭 받아서 수익 나실 분들 보내주셔서 정말 계좌 이번 기회에 잭팟 한번 터뜨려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